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일요일 밤에 있을 독일 분데스리가 15라운드 아우쿠스부르크와 도르트문트의 맞대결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주말에 다양한 리그 일정들이 잡혀있는 만큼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경기들의 분석을 궁금해하셨는데요. 모든 경기들을 영상으로 준비하기에는 시간이 촉박한 만큼 대부분의 경기 분석과 주요 정보는 영상 하단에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분석방에 오시면 대부분의 경기에 관련된 정보와 코멘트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꼭 분석방에 오셔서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아우쿠스부르크입니다. 아우쿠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레멘에게 0대2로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아우쿠스부르크의 특기라고 할 수 있는 난전이 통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으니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았던 지난 경기였는데요. 브레멘이 중앙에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배치해버리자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만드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역력했고 도르트문트가 올 시즌 중앙에서의 빌드업이 유려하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지난 경기에서의 투지가 상당히 돋보였다는 점은 참고해야 했는데요. 애초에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는 득점을 성공시켜도 결국에는 화력에서 밀려버리게 되면서 아우쿠스가 크게 재미를 본 적은 없었습니다. 이상하게 홈에서는 바이언이나 도르트문트를 제법 잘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지난 홈 경기에서는 0대3의 대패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지난 챔스에서 1대1로 파리생제르맹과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파리생제르맹과 함께 16강으로 가는 것이 확정된 경기였는데요. 어려운 상대를 만나서 지지 않았다는 것을 위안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 지난 라이프치히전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지만 엠레찬과 외즈잔의 파이팅 넘치는 분전이 눈에 띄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나 외즈잔은 압박에 약하다는 단점에도 불구하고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제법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브란트와 로이스의 공존도 지난 경기에서 브란트를 제외하고 아데에미가 들어가면서 나름대로 피드백이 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확실히 아데에미와 말런이 들어가면 팀의 에너지 레벨 자체가 달라지는 모습이 있었던 도르트문트입니다. 다음은 두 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아우쿠스부르크는 이번 일정에서 4-2-3-1의 포메이션을 준비할 전망인데요. 기본적으로 높은 라인을 형성하는 편이고 특유의 난전을 자주 연출하는 아우쿠스부르크인데요. 다만 난전을 연출한다는 것이 좋게 해석했을 때의 의미라 볼 수 있고 오히려 또렷한 전술적인 특성이 없다는 것에 가깝다고 해석할 수 있었으며 시즌 7골과 5개의 도움을 데미로비치가 사실상 공격에서의 모든 짐을 짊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정팀 도르트문트는 이번 일정에서 마찬가지로 4-2-3-1을 준비할 전망인데요. 다만 도르트문트 역시 지난 경기에서 투지를 보여주는 모습이 인상적이긴 했지만 이번 일정에서는 핵심 수비수인 훔멜스가 퇴장으로 인해 경기에 나설 수 없게 되며 수비적인 리스크를 짊어지고 경기에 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기본적인 화력에서는 아우쿠스보다 앞설 수 있는 자원들을 겸비했고 아데에미와 말런을 화려한 높은 에너지 레벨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면 의외로 부진을 씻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아우쿠스부르크의 승리에는 3.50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4.20의 배당을, 원정팀 도르트문트의 승리에는 1.91의 배당을 부여했으며 현재까지는 고르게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3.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2.10의 배당이, 언더에는 1.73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는 저득점 쪽으로 모든 업체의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최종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도르트문트가 유리할 수 있다고 보여졌습니다. 일단 도르트문트가 나름대로 중앙에서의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나 말런과 아데에미의 투입으로 에너지 레벨이라는 요소를 보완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인 상태입니다. 아우쿠스부르크가 중앙을 막아버리게 된다면 득점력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것도 이미 지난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이 역력했던 만큼 우선적으로 도르트문트의 플러스 핸디캡 쪽 접근과 저득점의 선택지를 권장드려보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